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완벽하게 파헤쳐볼 단어는 바로 bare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곰을 뜻하는 bear랑 좀 헷갈리실 거예요. 그쵸? 괜찮습니다. 이번 시간에 저랑 같이 bare가 가진 진짜 의미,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확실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봐요.
Bare를 이해하는 데는요, 딱 한 가지 그림만 기억하시면 돼요. 바로 덮개가 없다. 즉, uncovered 된 상태. 이걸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원래는 뭔가가 덮고 있어야 하는데 그 덮개가 싹 사라져서 알맹이가 그대로 드러난 모습, 바로 그겁니다. 이 그림 하나만 딱 기억하고 계시면 앞으로 배울 모든 표현들이 정말 신기하게 쉬워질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볼까요? 가장 쉽고 또 가장 기본적인 의미부터 볼게요. 우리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그런 물리적인 의미들 말이죠.
첫 번째 표현, bare feet입니다. 아까 제가 덮개가 없는 상태라고 말씀드렸죠? 발의 덮개가 뭘까요? 그쵸, 바로 신발이나 양말이죠. 그게 없는 상태니까 바로 맨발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문장으로 한번 볼게요. 어떤 상황인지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제가 천천히 끊어서 읽어드릴 테니까 그 느낌 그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He enjoys. 그는 즐깁니다. Walking on the grass. 잔디 위를 걷는 것을 with bare feet. 맨발로. 어때요? 맨발로 잔디를 걷는 그 편안하고 자유로운 느낌이 확 오지 않나요? 자, 다음 표현은 with bare hands입니다. 이번엔 손이에요. 손의 덮개, 그러니까 장갑이나 어떤 도구 같은 것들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맨손으로라는 뜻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 문장도 같이 한번 볼까요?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He caught the fish. 그는 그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With his bare hands. 그의 맨손으로. 와, 정말 아무 도구 없이 오직 맨손으로 물고기를 딱 잡는 그런 역동적인 모습이 그려지죠?
좋아요. 아주 잘 따라오고 계세요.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 이 bare의 의미를 조금 더 넓혀볼게요. 방금까지는 눈에 보이는 덮개가 없는 걸 봤잖아요. 이번에는 그 개념이 양이나 내용물에 적용돼서 뭔가 더 추가된 게 없는 상태, 다시 말해 딱 기본만 있는 상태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The bare minimum. 이건 말 그대로 더하고 꾸미는 장식 같은 걸 싹 걷어내고 정말 이것보다 더 적으면 안 되는 딱 필요한 최소한의 양, 그 알맹이만 남은 상태를 가리켜요. 그래서 뜻이 바로 최소한입니다.
예문으로 보면 느낌이 확 와닿을 거예요. He did, 그는 했습니다. The bare minimum, 최소한의 것을 to pass the class, 그 수업을 통과하기 위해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막 열심히 한 게 아니라 정말 딱 그 수업을 통과할 만큼만 최소한의 노력만 했다는 뜻이 아주 분명하게 느껴지죠.
다음은 bare necessities입니다. 이것도 bare minimum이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요. 우리 삶에서 화려한 장식 같은 거, 뭐 사치품 같은 걸 다 빼고 정말 생존을 위해 꼭 필요한 것들 있죠. 예를 들면 음식, 물, 집 같은 거요. 그런 기초 필수품을 바로 bare necessities라고 합니다. 자, 캠핑 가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이 문장을 같이 읽어보는 거예요. We packed, 우리는 짐을 쌌습니다. Only the bare necessities, 오직 기초 필수품만을 for the camping trip, 캠핑 여행을 위해서. 네, 바로 그거죠. 막 이것저것 다 챙겨가는 게 아니라 정말 꼭 필요한 것들만 챙겨서 가볍게 떠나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시죠?
Bare bones. 와, 이 표현은 정말 직관적이에요. 단어 그대로 앙상한 뼈를 상상하시면 돼요. 우리가 어떤 것에서 살이나 꾸밈 같은 걸 다 발라내고 나면 뭐만 남죠? 그렇죠. 뼈대만 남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어떤 계획이나 이야기의 가장 기본적인 구조, 즉 핵심이나 골자를 뜻하는 아주 멋진 표현이에요.
자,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시죠. She outlined the bare bones of the plan. 그녀는 개요를 설명했습니다. The bare bones, 핵심 골자의 of the plan, 그 계획에. 네, 그러니까 막 세부적인 내용까지 다 말한 게 아니라 그 계획의 가장 중요한 뼈대, 핵심만 간추려서 설명했다는 뜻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세 번째 파트입니다. 여기가 정말 재미있어요. 지금까지는 눈에 보이는 것 또는 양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는 bare가 어떻게 비밀이나 감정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드러낸다는 뜻으로 쓰이는지 알아볼 거예요. 우리가 계속 붙잡고 있는 그 핵심 이미지, 덮개를 벗겨낸다. 이게 여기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한번 집중해서 봐주세요.
Lay bare. 이 표현은 정말 중요합니다. 별표 5개 꼭 알아두셔야 해요. 이건 뭐냐면요. 꽁꽁 숨겨져 있던 비밀이나 진실을 덮고 있던 그 천을 확 걷어내서 모든 걸 드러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폭로하다, 낱낱이 밝히다 라는 아주 강한 느낌을 줍니다. 이 예문 하나를 보시면 lay bare가 어떤 느낌인지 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The scandal, 그 스캔들은 laid bare, 낱낱이 드러냈습니다. The corruption, 그 부패를 in the government, 정부 안에 있던, 그쵸? 그 스캔들 때문에 정부 안에 숨겨져 있던 부패가 완전히 다 드러나 버린 그런 느낌. 확실하죠?
이것도 정말 재미있는 표현인데요. Bare-faced lie입니다. 자, 얼굴 face가 bare하다, 덮개가 없다는 건 뭘까요? 우리가 거짓말할 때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표정을 바꾸거나 하잖아요. 그런 가면이나 덮개가 전혀 없이 그냥 맨 얼굴로 대놓고 하는 거짓말. 그래서 이게 바로 뻔뻔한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이 되는 겁니다.
이 문장은 약간 감정을 실어서 말해야 그 맛이 살아요. 상대방한테 너 거짓말하는 거 다 알아. 이렇게 말하는 상황을 상상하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That is, 그건 뭐뭐입니다. A bare-faced lie. 뻔뻔한 거짓말. And you know it. 그리고 당신도 그걸 알지 않습니까?
자, 이제 네 번째 파트. 아마 오늘 수업 시작할 때부터 "어, 이거 곰 아니야?" 하고 생각했던 분들 계실 거예요. 맞아요. 발음이 똑같아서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bear와 bare. 이 둘의 차이점을 여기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화면을 잘 봐주세요. 왼쪽에 있는 bare, bare. 오늘 우리가 배운 거죠? 벌거벗은, 덮개가 없는, bare feet 할 때 쓰는 그 단어고요. 반면에 오른쪽에 bear, bear는 우리가 아는 동물, 곰이거나 아니면 동사로 참다, 견디다 라는 뜻을 가진 전혀 다른 단어예요. 보세요. 스펠링 E 하나 차인데 뜻은 완전히 다르죠?
이거 절대 헷갈리지 않는 저만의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외우세요. 털 많은 곰, bear은 이가 하나 더 있다. 털 하나 없이 벌거벗은 bare은 아무것도 없다. 어때요? 이렇게 그림으로 기억하면 이제 절대 헷갈릴 일 없겠죠?
자, 좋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bear의 모든 것을 한번 싹 정리해보는 시간이에요.
자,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정리가 될 거예요. Bare feet는 뭐였죠? 덮개 없는 몸, 물리적인 거였죠. The bare minimum은요? 더 추가된 것 없는 양. Lay bare는 비밀을 덮고 있던 걸 벗겨내는 것, 즉 폭로하는 거였고요. 마지막으로 bare-faced lie는 부끄러움이라는 덮개가 없는 뻔뻔한 태도였죠. 보세요. 물리적인 것부터 양, 비유적인 의미까지 전부 다 결국 uncovered, 덮개가 없다는 이 하나의 이미지에서 시작된 거 이제 확실하게 연결이 되시죠?
이제 여러분에게 bare는 더 이상 헷갈리는 단어가 아닐 거예요. 오늘 배운 것들 중에서 딱 두 개만이라도 아, 이건 이런 뜻이지 하고 자신 있게 떠올릴 수 있다면 오늘 수업은 대성공입니다. bare라는 단어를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신 거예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